최초의 혁신 기술로 최고 수준에 도전하기 위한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혁신도전 연구공개전에서는 미래유망한 국내 기술과 연구들이 소개됐는데요. 특히 여러 부처가 참여해 연구자들의 도전 역량 올리기에 나섰습니다. 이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상환금으로 현금 삼천구백만 원을 요구하는 통화 내용. 컴퓨터 프로그램에 해당 내용을 입력하자 보이스피싱인지 구분하는 분석이 진행됩니다. 결과는 비싱, 보이스피싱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이스피싱 문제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경찰대학 치안정책연구소는 피해를 예방하고 신속하게 수사에 활용할 수 있는 솔루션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대규모의 보이스피싱 데이터를 수집하고 총 아홉 종의 에이아이 모델을 구현했습니다. 개발 과정에서 범인의 목소리를 찾아 범죄를 규명하는 실제 사건에서도 이 에이아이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보이스피싱 자체가 아예 발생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통화 중에 보이스피싱을 차단하거나 시민들에게 발송되는 문자 자체를 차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어, 이런 차단에 앞서서 그 에이아이가 미리 탐지를 하는 쪽으로 상용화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기술과 연구 성과를 공유하기 위한 대한민국 혁신도전 연구공개전이 세종정부청사에서 열렸습니다. 혁신도전 연구개발 앞으로 사업은 최초 혁신기술로 최고 수준에 도전하는 연구를 선별해 육성하는 사업으로 올해 아홉 개 부처가 주관하는 서른다섯 개 프로젝트가 선정됐습니다. 여기에는 한계도전 알앤디 프로젝트와 산업기술 알키미스트 프로젝트 등도 포함됐는데 고위험, 불확실성에도 세계적 수준의 기술 개발과 도전 정신을 추구하겠다는 목표입니다.
앞으로는 앞으로 나간다는 우리말 의미도 있습니다만 이태리어로는 문을 연다는 뜻입니다. 오늘 공개되는 앞으로 연구사업을 중심으로 대한민국이 어느 국가보다 먼저 미래를 향한 문을 열고 앞으로 나아간다는 의미를 국민께 알리기 위해서 준비한 행사입니다.
올해 처음으로 열린 혁신도전 연구 공개전에서는 이번 앞으로 사업에 선정된 고난도 기술들이 소개됐습니다. 의료 로봇 스타트업 엔도로보틱스는 흉터 없이 수술하는 내시경을 선보였습니다. 내시경에 로봇팔을 장착해 전통적인 개복이나 절개법 없이도 체내에서 절제, 봉합술 등이 가능한 겁니다. 업체는 수술의 정밀도를 높이기 위한 기술과 장비, 다양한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좀 더 도전적이고 혁신적인 그 과제를 이제 하고 있는데, 저희 노츠라는 어, 그러니까 자연 개구부를 통해서 어떤 수술을 이제 더 쉽게 할 수 있을까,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두 가지는 이미 한국에서 식약처 인증을 받았고, 이제 저희는 세계로 나가기 위해서 에프디에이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사흘간 진행된 행사 첫날에는 앞으로 알앤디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제도 공청회도 열렸습니다.
공청회에서는 제도 개선 추진 현황에 대한 정부 측 발표와 함께 주요 쟁점 등에 대한 패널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유연한 연구 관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어, 형태, 그다음에 표가 높다 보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정당하게 중, 중단되는 과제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우수 성과에 대해서는 인센티브를 줄 수 있는.
어, 과감한 시도를 피엠이 할 수 있도록 어, 관리해서 적용을 해야 되는데, 뭐 과거에는 이런 것이 뭐 위원회라든가 피아이가 제안을 했다면 그거는 어떤 phase에 도달한 시점에서 연구 과제를 전면적으로 재개편할 수 있다는 것을 어, 제시를 했습니다.
내년에 투입되는 혁신도전형 알앤디 사업 투자 규모는 약 일조 사백억 원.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선도형 알앤디로의 체질 전환을 위해 정책과 예산 지원을 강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지은입니다.